자, 아직까지 이런, 이런 백패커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거 봐, 봐야 돼. 이렇게 싸구려 텐트를 치는 사람, 치고 산에서 겨울에 자는 사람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야, 야, 유찬아, 그거 뭐야, 뭐야 그거?
이 황태채에다 이거 찍으면 맛있어.
야, 뭐, 뭐. 야, 네가 갖고 온 거야?
내 갖고 온 거지.
아, 나는 그게 원래 거기 들어.
<laughs> 내 갖고 온 거지.
야, 야, 그게 어떻게 접혔는지 나중에 내일 그게 되게 어려워. 저 밑에 내려가서, 야, 텐트 여기다 칠 거야, 여기다.
알았어.
그거 잘, 잘 봐둬야 돼. 나는 대가리가 나빠서 그걸 못해갖고 맨날 소연이가 다시 접었어. 그거 이렇게 돌려서 하던데 어렵더라고. 여기다 텐트 칠 겁니다. 야경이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 딱 이쪽 자, 전후좌우로 보이는. 응? 잘 봐, 잘 봐. 잘 기억해.
너가 동영상을 찍어놓으면 이렇게 이게
아, 정우사 찍고 있지, 지금. 찍고 있지, 맞아. 정우 찍고 있어. 어, 어, 찍고 있어.
이게
짜잔! 텐트 완성! <laughs> 짜잔! 텐트 완성! 짜잔! 텐트 완성! <laughs> 아이씨, 뭐 이렇게 쉬운 거야? 텐트 완성됐습니다. 일 초 만에 텐트 완성. 여기 짐, 짐을 넣어놔야겠다. 날아가지 않게. 문 따놓고. 야, 이 야경, 이 야경하고 뼈에, 야, 이 텐트. 작살이네, 작살. 야, 이게 진짜, 어, 문명이, 그 어려운 텐트 뭐 몇백만 원짜리 무슨 그 텐, 갖고 다니는 사람들은 이해가 안 돼. 이거 나 한 십 년, 이십 년 전에 삼만 원 주고 샀나? 어? <laughs> 겨울에 어때? 지금 오늘 십일월 삼십일일, 내일 십이월 일일입니다. 우리 산 꼭대기, 불암산 꼭대기에서 십이월 일일 맞이하겠습니다. 야, 야경 죽이고.
야, 내일 십일월 십이월이야?
어, 십이월 일일이잖아, 내일. 내일, 그러면 이따가 여기 안, 의자도 있어, 의자도 있고. 야, 씨, 졸라 좋아. 자.
내일 너 거에서 식재료를 꺼내야 돼.